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오늘의 라타로 수당에서는 계위이래를 가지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계위이래, 실하괴괴, 계위이왕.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모두 모였다가 권력을 잃고 실각할 때에는 뿔뿔이 부서지고 흩어지듯이 모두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라진다, 이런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권력을 잡거나 권력에 있는 사람이 있을 때에는 그 사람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여러 사람이 몰려들고 권력을 잃고 권력에서 내려오고 실각할 때에는 모두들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뿔뿔이 흩어진다, 이러한 뜻입니다. 계위이래 실하괴괴 계위이왕. 아, 요사이 비서실장님하고 국방부 장관, 국방부 차관, 안기 국정원장 같은 통일원 장관 같은 분들이 한꺼번에 모여서 휴전선을 갔습니다. 그 휴전선이란 게 바로 비무장지대를 뜻하는데, 앞에 썬그라스 끼고 국방부 장관, 국방부 차관, 통일원 장관, 국정원장을 거느린 분을 보게 되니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날 박정희 소장이 자기 부하들을 데리고 한강 인도교에서 사진을 찍었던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대단합니다. 썬그라스 낀 사람은 눈이 어째서 어떠네, 약신에 어쩌네 하면서 국정원장, 국방부 장관, 통일원 장관을 데리고 박정희 소장과 같은 폼을 취하고 있습니다. 비서실장을 따라간 사람들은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모였겠지요.
휴전선의 비무장지대 지피에 가자니까 모였겠지요. 그러다가 비서실장이 힘이 없어지고 자리에서 내려올 때는 내려와서 힘이 없어질 때는 모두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가겠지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썬그라스 끼고 국방부 장관, 국정원장을 데리고 비무장지대 지피까지 간 안경 쓴 사람을 보다 보면 박정희 소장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란 양심이나 일말의 책임 같은 것은 있어야 됩니다. 미안한 것 같은 거. 군에도 가지 않는 제이 국민역인지 군 미필자인지 모르는 사람이 국방부 장관, 국방부 차관, 국정원장을 데리고 그렇게 한번 위세를 뽐내고 싶었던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국민은 대단히 슬픕니다. 군에도 안 갔다 온 인간이 국방부 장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니까 절절 깁니다. 권력은 대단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권력이 무너질 때에는 모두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뿔뿔이 흩어질 것입니다. 오늘은 계위일에 관해서 같이 공부했습니다. 라타로 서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